이제 해볼게요. 어디야? 어디죠 이거? 그래서 당신이 가지고 여기 105평생. 예. 지금 어제 어디까지 했는지 까먹었어요. <laughs> 얘는 면박당했네. 어제 공연을 좀 했죠? 공연을 좀 했고 오늘은 일단은 고소부터 하자. 시청 가서 고소합니다. 무조건 고소할 거예요. 무조건. 에너지 충분하고 뭐 당한 거 없고 배고프고 공연 오디션 받기 괜찮지. 무대 소품 쓸 데가 없는데 딱히. 뭐 돈이야 쓸 수 있지만. 됐고. 얘도 공연 오디션 받기. 아, 오디션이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밴드 오디션이 토요일에 있네요. 토요일. GTA 오늘 안 해요. 네, 오늘 GTA 안 해요. 심지어 할 겁니다. 심지어. 꿀떡 한 팩에 반. 어휴, 집이 호강, 집 개가 호강했네요. 호강. 개팔자가 상팔자요. 재미없는 쇼를 구경함? 헐. 내가 한 건데.
Mm.
맘마 먹고, 맘마 먹고. 화장실에 가서 사용하고.
Suso.
소스. 용변 보고 잠을 자고. 내가 지금 가수 레벨 10을 만든 다음에요. 그 다음에 갈 거예요. 대학교. 일단 잡시다. 일단 자요. 동생 지금 이 방송 안 봐요? 아예 안 봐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방송 잘 안 봐요. 볼 때도 있고 안 볼 때도 있고. 언젠가 보겠지? 언제 보는 것 같은데.
Hmm.
뚜루루. 아이, 드럼 아직 실력이 안 되는구만.
Usha!
그래. 그래, 너 드럼 쳐라. 한번 보라 해봐요. 싫어요. 내 맘이에요. 지금 뭐 한대요? TV 보는 것 같아요. 뉴스 보는 것 같은데. 자고. 제 동생은 좀 다시 보기를 많이 보더라고요. 유튜브 같은 걸로.
자고 일어나서 얘 자야겠다. 자자 일단. 잠을 자고. 얘는 어디 간 거야 지금? 내 와이프. 내 와이프는 집에 가야죠. 어디 이 밤에 돌아다니고 있어? 큰일 날라고. 와, 이거 뭐야 여기? 우와! 어디야? 클럽이구나. 야, 괜찮네. 괜찮어. 아, 공연을 토요일 12시? 그러네. 요리하는 남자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푸들인데 꿀떡 먹었다가 꿀떡 먹고 글쎄요, 모르겠네. 모르겠어요. 죽지 않을 것 같은데. 얘를 빨리 재워야 돼. 마누라 빨리 재우고. 심각해요. 나한테 물어봐요. 심각한 거를. 심각한 거는 의사에게. 몰라요, 전. 걔한테 꿀떡을 안 먹여봤어요. 얘네 어떡하지? 원 구름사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회장님 반가워요. 유튜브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걔한테 떡 먹이면 죽는 건 못 봤는데요.
Hmm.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죽는 건 못 봤는데요. 제가 어떻게 장담할 수 없네요. 잘 한번 알아보셔요.
Mm.
근데 그렇게 걱정되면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걱정할 시간에.
Atavev!
네, 구름사탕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일단 잠을 자고. 아유, 구름사탕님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우선 잠을 자자. 글루텐 먹이면 소화 못한다고? 죽진 않죠. 글쎄요. 안 키워봐서 그렇게까지는. 꿀떡은 제가 먹여본 적이 없어요. 웬만한 거 다 먹여봤는데 꿀떡은 모르겠어요. 뱅거스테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이 집사가 옷을 바꿨네. 드디어. 드디어 옷을 입었어요. 정확히. 집사가 저 정도면 나쁘지 않죠. 네, 뱅거스테끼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Oh! Oh,
아, 이 눈부셔.
Glarb.
오늘 좀 덥네.
Nisa. Minel.
선풍기 잠깐 틀게요. 선풍기 좀.
Kenzubazanuti. Mezel Lestone. Horbla. Loto.
Ovanivav.
Kasemdieva. Tanaga. Zuli.
Susu.
어디 보자. 얘 재워야 돼. 얘 왜 안 자? 애들이 잘 안 자네. 길이 없나? 길이 있고. 뭐가 문제지? 1, 7, 9, 8.
Tevi.
에이, 얘인데? 여긴데? 체리 주스. 얘인데 여기 왜 안 자지? 애들이 잠을 안 자요. 그래, 맛있게 먹어라. 냠냠. 맨날 와플만 먹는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Mm.
우선은 다 재우고 일어나면 그때. 일어나면 그때. 가서 말레 찍고 오늘 대학까지 가자. 공공저수에 가서 팁을 받기 위해 공연하세요. 괜찮지? 아무데나 괜찮아? 오케이. 필수지, 필수. 해야지, 이런 거는. 이거 할 수도 있고. 누구 전화야? 어? 누구야? 너야?
Then go.
이 아내는 맨날 안 씻고 자는 것 같아.
Narg narg.
맨날 연기가 보여. 나네? 둘 다 씻었구나. 아유, 잘 어울리는 한상이야.
Oh.
오늘 공연이 있네요. 우선 팁으로 50 벌기. 시몰레온 향상 관계. 이거는 별로. 이 업무 포인트를 줘야지 내가 열심히 해야지. 청구서, 어우, 청구서 이렇게 비싸? 청구서 은근히 비싼데? 809. 안되겠다. 청구서 스킬 써야겠지. 청구서 스킬. 청구서, 청구서, 청구서. 어? 왜 안 보이지? 청구서. 청구서에 안녕인가 뭔가 있을 텐데. 뭐 없네? 뭐가 부족한 게 아이템팩이나 뭐 확장팩 부족한가? 여행 그건가 보다. 나중에 해야겠다. 나중에. 우선 나는 나가서 노래 연습을. 노래를 또 해야죠. 레벨도 좀 올랐겠다. 레벨 3. 레벨 3.
12시쯤이요? 예, 알겠습니다. 뱅거스테이크님 시험 화이팅 하시고 잘 보세요. 꼭 잘 보세요. 알았죠? 잘 보고 오셔요. 기분 좋은 마음으로 이따 뵙겠습니다. 내일. 가수 2, 가수 3. 오, 가수 3이네. 가수 3. 이야, 이거 따라잡았구만. 업무 수행하기 무조건 해야지. 아, 공연 있지. 오늘 공연 있지. 12시에 밴드 공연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거 하고 있자. 일단 여기서. 아, 또 이 노래야. 아, 진짜 대단하다. 계속 이 노래네. 실제로 본 것 같다고요? 뭘요? 어떤 거? 이거요? 앰프? 그런가? 느낌이 그렇죠. 일단 애들이 모여야 되는데. 애들이 모여야 돼요. 얘도 오디션 볼 수 있네? 아, 다시 오래서. 아, 얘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얘는 아니구나. 다른 거지. 우선은 12시가 됐으니까 네티가 잘 따네. 얘가 리더구나 거의. 데자뷰 같아요? 꿈꿨나봐요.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어디서? 신 매거진 최 가장 따분한 클럽으로 메일런의 선술집. 이 옆에 아닌가? 여기지? 그렇지. 가자 얘들아. 공연 뛰자. 아, 여기가 하고 있구나 미션. 요리하는 남자님 잘 지내고 있어요 요즘? 잘 지내고 있어요? 일단 이거 하고 가자. 공연하러 가자. 얘들아 공연 가자. 얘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됐고, 됐고. 씻지 말고 빨리 가자 얘들아. 지금 이거 할 때가 아니야. 밴드 해야 돼, 밴드.
가자, 들어가자. 자, 밴드 여기서 또 공연해. 아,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Nepsi Bar? Nepsi Bar! Ah!
언렁어라 가더라. 모하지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오셨네요. 반가워요. 우선은 얘네들이 빨리 모여야 돼요. 모였나? 되게 안 오는구만. 뭐하고 있어 얘네들? 안 오고. 차 타고 앉아있어? 아, 왔구나. 밴드 공연을 해보겠습니다.
Gavab.
자, 여기서 내가 키보드 공연 연주하기.
Oh, blue!
블루스, 락, 재즈. 재즈? 재즈 가자.
Pagag.
내일 학교 가요? 아유, 축하드려요.
Dag dag.
연휴 좀 길었죠? 네. 화이팅. 학교 가는 것도 재밌죠. 재밌지.
Upopsly. He Hexala.
Chinana.
Forza. Supla.
Magarla Vosno, Miska Gundash. Enda Kebabna.
Novel.
Choga Deligash.
Lipso. Eglan Reg and de Balama.
어디 보자. 왜 공연 안 해? 얘들아 공연하자.
Go.
공연하자.
Zeeb Sasha Mahi.
재즈.
Sharbo Dipson.
밴드 하자 얘들아. 모여라.
Sim Barwa Himaje.
모이세요 여러분.
Sasim.
됐어. 모인다 모인다. 튜닝하고 튜닝하고 잘 되는지 확인해야지. 이왕 곡할 거. 노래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노래하고 공연하고. 재즈가 확실히 작네 소리가. 키보드,
Larbanu.
드럼,
Zubja. Jelsa.
기타, 베이스.
Uza. Ozzy.
둠,
Well,
둠.
Enzi. Ma, Dani.
몇 시까지 공연하는 거지?
Well.
공연이 거의 다 끝나갑니다. 공연하자마자 나 빨리 가수 레벨 올리고 대학 갈 거예요. 지불 받기. 얼마 줄 거니? 얼마 줄 거야?
Lurgium.
얼마 줄 거야?
Oh, Stone!
Many Ubi charm.
1400. 와, 1500 줬어. 거의 1500. 오. 이야, 역시 역시 하면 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얘는 이거 하고. 얘들아 빨리 행사 뛰고 가자. 3명이야. 야, 대박이다 얘. 이거 하고 얘인가? 얘 아닌데? 얘인가? 얘네. 그리고 얘는 2개. 세 탕에도. 야, 레벨이 높으니까 확실히. 갑시다 얘들아. 가수 레벨 빨리 올려야지. 가수 레벨 빨리 올려줘야 돼. 와, 돈 많이 준다. 의외로. 그래, 빨리 빨리 선물해주고 오자. 얘 다 했나? 얘 다 했고 돌아가고. 얘도 얘 하나 남았네. 이거 하고 얘는 지금 하고 있구나. 관리를 다 이렇게 일일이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딴짓을 너무 많이 해. 얘도 지금 하고 있네요. 어딨어? 한다, 노래한다.
Uh-huh. Uh-huh.
소벤지어 호.
호! Body.
짭짤해. 잘 오르고 있어.
G.
그렇지, 그렇지. 얘인가? 와, 바로 옆에 있네. 대박이다. 바로 옆에 있네. 벤지 리소 벤지에 호! 잘 오른다. 와, 진짜 가수 레벨 만렙 시키기 진짜 어렵다. 공연이 최고인 것 같아요. 우선은 얘는 다 했고 집에 가고 업무 수행하기. 얘 지금 죽어가는데. 얘 뭐 때문에. 아우, 얘 쓰러지겠다 얘. 이거 하고 집에 갈 거고 얘는. 우선 얘 오디션 빨리 해줘야 되고 얘는 거리에서 노래 한번 불러줘야 돼요. 얘 일단은 화장실 갔다가 어디 보자. 어휴, 행사가 계속 있네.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이제?
Rimla Chambligo?
Yatushki. Ipinoe Kinya.
얘는 자 이제 얘 자고,
Mm-hmm.
얘도 자고.
Nilly.
얘 행사 너무 많은데? 왜 하나만 더 뛰자. 하나만 더 뛰자. 왜 안 해? 왜 안 해? 이건데? 그렇지, 그렇지. 얘 하고 가서 덜 끝났다. 저 안 끝난 것 같은데? 일단 집에 가자. 얘 쓰러지겠다. 라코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얘 집에 가야 돼. 안 걸 쓰러져. 얘는 자고 있고. 자고 있는 거 맞아? 자고 있는 거 맞네요. 얘 둘둘이 뭐해? 둘둘이 운동하고 있어. 그럴 때가 아니야. 와서 노래를 불러야 돼. 빨리 와라. 노래 부르자. 노래 부르자. 언동아, 언동아, 언동아. 자, 여기서 팁을 받기 위해 노래를 하는 거지. 가수 공연하기. 아, 오늘이 좀 나요? 매일매일 나와주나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이거 왜 보컬이 안 들어가 있네? 들어갔다.
Bunitate, Fuperoni Vorg.
오, 새로운 노래 같은데요? 그쵸?
Bunitate Belarus, Afuperoni Lavorg, A capite kangaroo,
공연을 공공장소에 가서, 아, 공공장소에 가서, 공공장소라면 여기지.
No sabavino.
빨리 가, 빨리 가. 에너지 있을 때 빨리 가자. 가서 여기서 공공장소에 노래 부르게. 그렇지, 이거야. 버퍼 걸려서 하셨어요? 반갑습니다. 레벨 2 때 배운 노래입니다. 레벨 2 때. 질리도록 듣는 노래. 아, 레벨을 빨리 올려야죠. 근데 4명 다 가수예요. 4명 다 가수. 4명 다 가수입니다. 지금 배우고 있나?
그래서 얘들은 되는 것은 약간의 팁을 보는 것도 하고 있는데 지금 왜 안 올렸지? 끝? 다른 노래, 다른 노래. 캐릭터 이뻐요? 아유, 고맙습니다. 열심히 꾸몄어요.
Bolaze.
팁 받는다. 아, 28. 어우, 통 큰데?
Bunitate Fuperoni
아유, 통 큰 팁 정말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하나님. 이름이 하나님이죠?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Bunitsate Belarus Afuperoni Lavor Akapate Tangaroo
이거 랩 3노래인가 보다. 처음 듣는데 이거?
No Sabavina
글쎄 사람 뭐 글쎄요, 뭐 심즈는 원래 좀 그렇죠. 심즈는 그래요.
Boonits, you don't vidorg.
알고 하는 거예요. 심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올 수가 없어요.
Boonits, el bladder Boonits, your bladder vidon boy.
가수 레벨이나 올려야지.
Boonits, ebi granky pator. Boonits, you don't vidorg. Boonits, el bladder magor. Boonits, your bladder vidon boy. Boonits, ebi granky pator.
됐어.
Boonits.
이 정도면 될 텐데?
Dema.
자자, 자자.
Ooh.
왜 안 되지? 진짜 공연가로 되려면 밖으로 나가 청중 앞에서 노래해야 합니다. 이상하네. 열심히 했는데 또 해봐야죠. 뭐 어떡해. 음료를 주문하세요. 싫어요. 이것도 귀찮아요. 일단 얘는 일어나면 오디션을 봐야 돼요. 아, 이게 좀 빨리 찾아야 되는데. 명상 집중 수면가라고 있는데 그거는 그거 있어야 돼요. 여행 확장팩 처음 거 그거 있어야 됩니다. 네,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 라쿤이 이따 뵙겠어요. 리사킹과 친구가 되세요. 얘 빨리 재우고. 얘는 뭐하고 있어? 자야지. 언덩 자야지. 리노야. 이름이 바뀌었죠. 결혼하면 이렇게 뒤에 이름이 바뀌어요. 성이 바뀌어요. 일단 재우고. 야, 얘 뭐하는 거야. 여기 민폐잖아. 지금 신혼방에서. 이러니까 잘 못 자지. 아, 너무하네. 아, 안되겠다 이거. 나가, 나가. 나가. 그렇지, 나가. 스포츠존에서 2시간 동안 공연하세요. 공연?
데이밴드 오케이. 큰일 날 뻔했네.
Dafa. Turvy no.
잠그기. 아이고. 가족 구성원만.
Gosh, Loma Sabab. We go number.
아따, 음악 좋아하는구만. 화장실 갈 수 있지? 가고. 나 일어났고 얘는 이제 화장실 갔다가 오디션을 보러 가야 돼요. 오디션 보러 가자. 이렇게 가서 오디션 받기. 오늘은 붙겠죠? 오늘은 붙겠죠? 어제 떨어졌으니까. 레벨이 지금 이지만 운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잘하자 네티야. 오늘 붙어야지. 공연 한번 해야지. 왔어 왔어 왔어. 340? 뭐 이렇게 많이 벌어?
Whipzo Finchy, Whipzo Finchy Yumbu.
아, 주급 짭짤하구만.
Yib.
됐나? 됐나? 합격! 월요일 5시 반, 내일 5시 반이네요. 그렇지, 이 정도는 내줘야지. 워호! 얘는 자고 있고, 자고 있고. 얘는 체스 두고 있어. 체스 둘 시간에 와서 공연하자. 일로 와. 튀어와. 일단은 이거 공연한 다음에 집을 좀 사야겠어, 이것저것. 난 네티 할 거 없지? 집 살 거 없나? 사업 파트너 되고, 여기도 사업 파트너 되고, 다 사버릴 거야. 이 정도면 되겠다. 좋아. 좀 떼돈을 벌어야지, 떼돈을. 안전빵으로 저렇게 몇 개 사놓으면은 좋습니다.
Zarkle, Mixafadosu, Ramahi, Apple Zubaldol, Saba?
여기서 이제 공연하는 거지. 가수 팁을 받기 위해 공연하기.
Oh, Awu.
갑시다. 뭐야, 아 깜짝이야.
Wabamopsy Tango Wipsy Basapatao Sao Kenzie Wama Flav Zanzi Mats Goma Camouflage Sam Secret Wabamopsy Grip
윤고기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Wabamopsy Grip.
아, 두 명밖에 없어. 아, 쟤 얘 너무하네. 뭐하고 있냐 너? 책 읽어? 특별한 눈송이. 에이. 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봐주지 좀. 이 잔인한 세상. 팁을 달라, 팁을 달라. 어, 깜짝이야. 어우, 돈 나갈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끝. 로미오 레이크와 친구가 되세요. 어우, 별로. 다른 노래. 랩 3대 부르는 노래입니다. 가수 레벨 3대 부르는 노래예요. 너 잘 부른다. 좀만 듣고 가자, 얘는. 괜찮다. 노래 괜찮네.
Boonitz, ever gronky pator. Boonitz, you dump it all. Boonitz, a blabba magor.
뭐야? 아, 동업자? 와, 40 남았어.
Boonitz, you blood of a donkey boy.
100 시뮬레 벌기.
Boonitz, ever gronky pator.
트램폴린 왜 이렇게 좋아해, 트램폴린을.
Boonitz, you dump it all. Boonitz, a blabba magor.
팁 좀 벌었나?
Boonitz.
됐고, 이제 여기까지 다 부르고 가서 이제 공연해주고. 29 시몰레요? 나쁘진 않네. 어이구, 이거 취소하면 안 되는데? 아우, 이런. 다시 가고. 네티 어디 있어? 얘 뭐하고 있어 지금? 샤워를 좀 해야 되는데. 샤워하고. 얘는 지금 배달하고 있구나. 어디 있어? 수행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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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하기. 됐고, 됐고, 수행하기. 아주 가수로 엄청나게 해보자. 가수로. 어? 왔어, 왔어. 야, 이 노래 배달 공연이 많아야 재밌는데.